그렇죠. 목사님 맞습니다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종료 지점입니다.
목사님이 찌개, 찌개도 다 마스터하시고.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음,
약 이 킬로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네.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, 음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음, 맞습니다. 음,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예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칠십 킬로미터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아, 음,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맞습니다.
잠시 후 구간 안전운행지역 시작 지점입니다.
예. 무조건 팔아야죠. 예. 음. 거래처 대표님들한테 서비스 메뉴를 만들으라고 해도 잘 못 알아듣더라고요. 손해보는 줄 알아. 내가 왜 그렇게 팔아야 하냐고. 서비스 메뉴에 대한 거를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. 미끼 상품이잖아요. 떡밥. 떡밥인데. 어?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오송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자기는.
사 점 오 킬로미터.